우리의 가장 이 세상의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의 박수 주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아, 감사합니다. 이런 성탄의 소식이 오늘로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여물어지고, 아멘, 단단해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릴 수밖에, 보여줄 수밖에 없는 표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자들에게 표적이 되었던 것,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했더니 나의 생각과 논리가 개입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갔더니 그 말씀을 똑똑하게 목도되어지는 그런 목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길만 걸읍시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나를 혼미시키고 책임지도 못하면서 책임질 것처럼 말하고, 아멘. 그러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여러분 모든 마음을 합하여가는 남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요. 다, 나오셔서 찬송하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한번 다시 나오셔서 뽐내주세요. 산타 다 나오세요.
산타 할아버지도 나가시고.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부르시겠습니다. 율동 기쁘다 구주. 아멘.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자신있게 다 찬양하여라. 온 세상 만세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 박수 치면서 마지막 절은 은혜와 진리 되신 다 구원하시네. 만국에 그냥 나오세요. 다 담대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엉키고 경배하여라. 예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아우 하며 찬양하여라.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앞에 쳐다보고, 앞에 쳐다보시고. 선물 나눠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할머니. 온 세상.